안녕하세요. 바이올린 레슨러 은쌤입니다. 예, 오늘도 역시 All for Strings 계속 연결해서요. 46번부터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All for Strings와 스즈키를 같이 병행해서 할 때는요. 지금 요 앞에 활 바꾸기 있었죠? 예, 활 바꾸기 배우기 전에 3번 손가락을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즈키랑 같이 병행을 하는데요. 지금은 일단 교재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3번 손가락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책에 보시면 손가락이 붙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겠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레 줄에서 미 있고 파샵 있고 그 다음에 솔은 요렇게 3번 손가락은 붙습니다. 예, 요렇게 붙게 해주시면 돼요. 어디에 붙냐고요? 아, 2번 손가락 뒤에 <laughs> 붙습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2번 손가락을 파샵을 배웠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반음 위치로 3번을 붙여주시면 돼요. 자, 한번 46번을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쉬고, 쉬고. 자, 여기서 손가락 붙이고요. 쉬고, 하나, 둘, 쉬고, 쉬고, 쉬고. 예, 다시 한번요. 셋, 넷. 예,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예, 그 파샵 옆에 3번 손가락을 붙여주시는 것만 기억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고요. 나중에 이제 제자리 배우실 때 조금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겠지만 그것도 제가 어떻게 극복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47번을 계속 연달아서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부터 조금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거를 계속 악보를 넣어드리려다 보니까 조금 저작권 문제도 있고요. 그래서 악보는 좀 이렇게 구입하셔갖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 All for Strings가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음악플러스나 대한음악사 이런 데 가셔서 구입을 하셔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요. 관심이 있으시고 강의를 같이 따라오려면 책이 필요하실 거예요. 예, 구입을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예. 그 다음에 47번을 계속 하겠습니다. 셋, 넷, 둘, 미, 둘. 예. 여기 보시면 역시 2번 할 때와 마찬가지로요. 1, 2번 보시면 1, 2번을 누른 다음에 3번을 누를 때도 이 1, 2번을 떼지 않습니다. 그대로 누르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누르고 계셔야 됩니다. 역시 책에도 계속 누르고 있으라고 계속 줄을 그어놨거든요. 예, 그것을 좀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예. 물론 손가락을 떼셔도 그 위에 음들을 누르는 데에는 사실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손가락을 누르고 있는 이유는 손가락들 간의 간격을 익히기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꼭 손가락을 누르시고 하셔야 돼요. 여기 책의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이렇게 누르는 손가락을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48번을 하겠습니다. 행진 노래인데요. 역시 다 마찬가지로 솔을 연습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셋, 넷. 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48번 한 번 더 할게요. 셋, 넷. 예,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시지 않으세요? 를 어느 부분에서 쓸지 그게 궁금하시죠? 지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요 중간 부분에서 썼어요. 활의 가운데 부분에서 썼습니다. 그리고 바이올린에서도요. 요 브릿지와 지판 그 가운데 요 중간 부분에서 사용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하셔야 되고요. 활은 항상 브릿지와 나란히 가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활털이 저는 차라리 이렇게 가르쳐 드려요. 활털을 살짝 내 얼굴을 보게끔 약간 뉘어서 쓰시라고요. 그러면은 메조포르테 정도의 소리가 나옵니다. 활털을 전면을 다 줄에 대는 것도 좋은데요. 이게 전면을 다 대다 보면 이렇게 뒤집어질 경우가 있어요. 이건 너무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전면을 다 대는데 이렇게 된다면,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게 활털이 지금 지판을 향하고 있죠. 그러면은 오른손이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렇게 엄지도 피고, 보시면 엄지도 펴졌어요. 그죠? 그리고 새끼손가락도 펴지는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이렇게 되면은 너무 안 좋은 소리가 납니다. 활도 미끄러지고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활털을 얼굴 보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활털을 살짝 요렇게. 예. 그렇다고 활대가 줄에 닿으면 안 돼요. 예, 그건 아시죠? 그래서 활대가 닿을 정도로 뉘이는 것이 아니라 살짝 활털의 반 정도가 약간 반도 아니에요. 그냥 활털은 다 전면이 다 있는데 살짝 활대만 뉘어주는 거예요. 예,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물론 나중에 피아노를 배울 때는 더 조금 활털을 더 조금 닿게 하고 또 포르테를 할 때는 활털 전면을 다 줄에 닿게 할 거예요. 그건 이제 그때 가서 배우시면 되는데요. 안 좋은 습관이 안 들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활털은 살짝 얼굴을 향해서 뉘어지게 약간 요렇게 되게끔, 예, 요렇게 해주시면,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습관을 들일 수 있어요. 예. 그 다음에 49번을 하겠습니다. 여기 49번까지는 아직 다른 줄이 안 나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예, 한 번 더 할게요. 셋, 넷. 예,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는 아직 라줄이 안 나왔었는데 50번부터는 라줄이 나옵니다. 예, 이제는 누르고 또 동굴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3번까지 누른 상태에서 동굴을 만드셔야 돼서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거는 염두에 두시고요. 또 하나는요. 손가락을 붙이실 때 요렇게 손가락 끝이 붙어야 돼. 얘가 줄이라고 하면 손가락 끝이 붙어야 되고요. 자, 벌어질 때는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가 벌어져야 돼요. 예, 요렇게.
그죠? 그리고 붙일 때는 손가락 끝이 붙어야 돼요. 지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요 끝이 줄 위에서 붙어야 돼요. 간혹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이렇게 해서 하면서 붙였어요. 그래요. <laughs> 이거 안 붙은 거죠. 줄 위에서 벌어졌어요. 여기를 붙이는 게 아니고 손끝을 붙이셔야 돼요. 여기는 벌어지건 뭐 붙건 상관없어요. 손 붙이려고 하면, 반음을 만들려면 요렇게 손끝이 붙어야 되고요. 벌리려면 손끝이 벌어져야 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거 때문에 음정이 이 위치 때문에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 경우를 봤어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신경 써서 눌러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이거를 손끝을 붙이고 손끝을 벌리는 것 때문에 손에 너무 많은 힘이 들어가면 또 안 되고요. 오히려 힘이 들어가면 훨씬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건 조심해서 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50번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누른 상태에서 라. 누른 상태에서 라줄. 예, 요렇게 되거든요. 한 번 더 할게요. 자, 좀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손가락을 셋, 넷. 누르고 있고요. 예, 이 방법입니다. 조금 어렵지만 동굴 만드는 것만 조금 습관을 들이시면 훨씬 쉬워요. 예, 제가 말씀드렸죠. 간격 익히는 것, 그리고 빠른 패시지를 연주하기 위해서 손가락 누르고 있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꼭 지켜주시면 좋겠어요. 자, 드디어 이 페이지에서 제일 중요한 노래가 나왔습니다. 기쁨의 노래 51번인데요.
이 기쁨의 노래, 거기 작곡자가 써있죠? 베토벤입니다. <laughs> 그럼 무슨 노래인지 아시겠죠? 예, 환희의 송가예요. 베토벤의 교향곡 9번 합창, 예, 부제가 합창이죠. 합창에 나온 메인 멜로디, 주된 멜로디입니다. 예, 사악장의 멜로디죠. <laughs> 예, 그래서 요 노래를 익히시면 그래도 내가 무언가 연주를 하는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단순하지만 굉장히 단순한 리듬을 갖고 있어요. 단순하지만 굉장히 감명 깊은 멜로디죠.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앞에 미, 파 다 눌러놓고 있으라고 돼 있죠. 미, 파, 파를 시작하니까요. 요렇게 음정을 조금 확인해 주세요. 우리가 처음이기 때문에 음정 확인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진짜 연주를 하시거나 고급 단계로 넘어가면 확인을 못하고 혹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예, 지금은 확실히 확인을 해주세요. 자, 여기 파를 미도 누르고 파도 누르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활 바꾸고요. 예, 전 시간에 배운 활 바꾸는 것도 나오죠. 예, 요것도 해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확인하셨죠? 셋, 넷. 예, <laughs> 이렇게 합니다. 저번 시간부터 자꾸 제가 삑사리를 내네요. <laughs> 예, 인간적인 실수라고 좀 봐주세요. <laughs> 예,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한 부분까지는 전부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52번은 또 이론 문제입니다.
영어 음이름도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만약에 예를 드는 사람이 너무 대단한 사람이지만 헬리같이 무언가 즉흥 연주라든가 또는 재즈 연주 같은 걸 하고 싶으실 때는 아무래도 영어로 된 음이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또 화음에 대해서 화음 코드 이름을 알아야 되거나 또는 우리 클래식에서도 주로 뭐 major scale, minor scale 얘기할 때 주로 영어로 많이 얘기하거든요. 예, 그래서 영어 음이름도 영미 음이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영미 음이름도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아, 여기서 하나. 계이름은 우리나라에서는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계이름이라고 하면 도레미파솔라시도이고요. 음이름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음이름은 다라마바 사가나다. 예. 그리고 영미권 음이름이라고 하면 C, D, E, F, G, A, B, C입니다. 사실 도레미파솔라시도도 저기 이탈리아로 가면 그게 음이름이에요. 우리나라는 계이름이지만요. 예. 뭐가 계이름이고 뭐가 음이름이에요. 막 이렇게 따지지 마시고 이거는 그냥 <laughs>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계이름 도레미파솔라시도, 음이름은 다라마바사가나다, 영미 음이름은 C, D, E, F, G, A, B, C. 예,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52번은 이론 문제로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3번 손가락, 레줄에서 3번 손가락을 배웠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또 수고 많으셨고요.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